무덤 속의 러브레터. 천구백구십팔 년 고고학자들은 이응태라는 삼십 세 남자의 미라가 들어있는 고대 한국 무덤을 발견했습니다. 그의 가슴에는 임신한 아내가 태어나지 않은 아이의 아버지에게 보낸 러브레터가 있었습니다. 천오백팔십육 년 유월 일일 원 아빠에게. 당신은 항상 우리 머리가 휘어질 때까지 같이 살다가 한날에 죽자라고 말했지. 어떻게 나 없이 세상을 떠날 수 있습니까? 나와 우리 아이는 누구의 말을 듣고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? 어떻게 나보다 앞서갈 수 있어요? 당신은 어떻게 당신의 마음을 나에게 가져왔고 나는 어떻게 당신에게 내 마음을 가져왔습니까? 같이 누울 때마다 다른 사람들도 우리처럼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느냐? 그들은 정말로 우리와 같은가? 어떻게 그 모든 것을 뒤로하고 나보다 앞서갈 수 있습니까? 나는 당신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. 나는 단지 당신에게 가고 싶습니다. 당신이 있는 곳으로 저를 데려가 주세요. 당신을 향한 내 마음은 이 세상에서 잊을 수 없고 내 슬픔은 끝이 없습니다. 이제 내 마음은 어디에 두고 당신을 그리워하는 아이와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? 이 편지를 보고 꿈에서 자세히 말씀해 주세요. 꿈에서 당신의 말씀을 자세히 듣고 싶어 이 편지를 써서 놓습니다. 내 아내 아이를 낳으면 누구를 아버지라 불러야 할까요? 내 기분을 짐작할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? 하늘 아래 이런 비극은 없습니다. 당신은 저와 같은 깊은 슬픔이 아닌 다른 곳에 있을 뿐입니다. 대충 쓰는 내 슬픔에는 한계도 끝도 없어요. 이 편지를 찬찬히 보고 꿈에 나에게 오셔서 당신의 모습을 자세히 보여주시고 말씀해 주세요. 내 꿈에서 당신을 볼 수 있다고 믿습니다. 몰래 내게 와서 모습을 보여줘 하고 싶은 말은 끝이 없고 여기서 멈춥니다. 무덤 속의 러브레터였습니다.